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밑바닥부터 만들면서 배우는 LLM 이 장 사 절 특수 문맥 토큰 추가입니다. 저희가 이전 시간에 훈련 데이터를 사용해서 고유한 토큰을 뽑아낸 다음 각 토큰을 알파벳 순서대로 정렬해서 토큰 아이디 영부터 시작하는 정수를 할당을 한다고 배웠죠. 그리고 이제 이런 토큰과 토큰 아이디를 매핑한 것을 저희가 보통 어휘사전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훈련 dataset에 있는 토큰뿐만 아니라 약간 특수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토큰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특수 토큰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휘사전을 훈련 dataset에서 만들었는데 새로운 데이터, 사용자가 입력한 새로운 프롬프트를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 어, 기존 어휘사전에 없는 토큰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령 뭐 여기서 예를 들면 playfully 같은 단어가 어, 기존 어휘사전에 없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럴 경우에는 뭔가 대체적으로 이 playfully라는 토큰을 어, 표시할 어떤 어, 다른 대체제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알지 못하는 단어, tokenizer가 사전에 구축한 어휘사전에 없는 단어를 대신할 토큰을 저희가 보통 어, 뭐 unknown token, 알지 못하는 토큰이라고 해서 임의의 번호를 하나 할당한 다음에 이 할당된 번호를 토큰 아이디로 변환한 목록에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처리하고요. 음, 또 다른 음, 특수 토큰으로는 어떤 텍스트의 끝을 나타내는 end of text라는 이런 특수 토큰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텍스트가 끝났는지를 모델이 알게끔 하는 거죠. 이런 이유는 이제 조금 이 다음 슬라이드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번호, 여기서는 뭐 칠백팔십사 번이라고 이렇게 붙였는데요. 이런 번호를 할당해서 어, 특수 토큰을 어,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어, 모델마다 이런 특수 토큰을 사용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어떤 모델은 어, 특수 토큰을 여러 개 사용할 수도 있고 어떤 모델은 아주 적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 이 토큰의 형태도 어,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어, 이 모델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어, 그 모델에서 사용하는 토, 특수 토큰에 대해서는 모델의 상세 아, 설명이나 어, tokenizer의 속성들을 살펴보면은 어, 이 tokenizer가 어떤 어, 특수 토큰을 사용하고 있는지 저희가 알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먼저 저희가 여기서는 지금 지피티 쓰리 모델을 저희가 구현을 하는 거니까 이 지피티 쓰리는 어, 다행히 사용하는 특수 토큰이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end of text라는 토큰만 특수 토큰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보통 알지 못하는 단어를 표시하는 unknown 토큰 같은 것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는 저희가 나중에 어, 살펴볼 그 이 지피티 쓰리가 사용하고 있는 byte pair encoding이라는 토큰화 기법 때문이에요. 그래서 알지 못하는 토큰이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이 unknown 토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모델들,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다른 모델, 다른 LLM 모델에 사용하는 tokenizer들은 어, 여러 개의 특수 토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BOS, 그래서 어떤 문장의 시작이 시작되는 토큰, 또 문장의 끝을 알리는 EOS 같은 어, 특수 토큰, 혹은 어, 텍스트 두 개의 텍스트가 이렇게 길이가 서로 다르면, 이 샘플이 서로 길이가 다르면 이제 batch로 저희가 묶기 힘들겠죠. 그래서 batch는 음, 텐서 형태이기 때문에 어, 길이가 모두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을 가장 긴 텍스트의 길이에 맞춰서 늘려줘야 되는데, 이럴 때 저희가 추가하는 토큰이 바로 패딩 토큰입니다. 저희가 뭐 어, 합성곱 신경망을 배울 때 이미지 주위에 패딩을 붙인다 이런 표현을 써, 어, 쓰곤 하죠. 그래서 이런 패딩이라는 개념은 뭔가 어, 그 실제 모델의 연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뭔가 어, 길이나 어떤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넣는 값, 행위를 저희가 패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패딩 토큰을 어, 짧은 시퀀스 뒤에 붙여서 긴 시퀀스에 맞추는 어, 이런 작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수 토큰이 어, 여러 가지 사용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건 모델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 모델에서 사용한 tokenizer의 속성을 살펴봐서 어떤 특수 토큰을 사용하고 있는지 참고할 수 있습니다. 어, 지피티 쓰리는 end of text만 사용하는데요. 이 end of tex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실제 텍스트 데이터가 여러 개가 있을 경우에 이 여러 개의 텍스트 데이터를 하나로 길게 붙여서 훈련에 사용합니다. 이게 좀 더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어 근데 이렇게 길게 붙이면 이 어떤 어, 텍스트의 끝이 서로 다른 종류의 텍스트가 막 섞이게 되니까 이 텍스트는 어디에서 끝났다는 것을 모델이 이제 알려줘야 되거든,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 모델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end of text 토큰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삽입해서 어, 긴 텍스트를 만들어서 모델을 훈련하지만은 어, 각각의 텍스트는 서로 다른 이질적이란, 이질적인 어, 데이터 소스라는 것을 어, 표현하는데 end of text를 사용을 합니다. 어, 근데 어, 이 저희가 모델이 각 그 토큰마다, 단어마다 어, embedding 벡터를, 단어 embedding을 학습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end of text라는 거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도 뭔가 단어 embedding이 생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이런 특수 토큰은 어, 엘엘엠이 실제 연산을 할 때 어, 제외를 시키도록 저희가 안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저희가 보통 masking이라고 보통 표현하죠. 그래서 음, 가리는 거죠. 모델이 실제 계산을 할 때 이 토큰에 대해서 계산하지 않도록 가려주는 이런 masking 작업을 저희가 또 하게 되고요. 이런 masking 작업에 대해서는 또 이후에 저희가 책을 공부해 가면서 자세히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다음 시간에 저희가 byte pair encoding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